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옹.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조금 재밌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력으로 구라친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게 학력으로 구라를 친 건지 아닌지 조금 애매해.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남친이 마이스터 고졸로 에너지 공기업을 들어갔는데 재직자 전형으로 대학교를 들어간 게 이게 학력 세탁이냐 아니냐에 대한 <laughs> 그런 이야기거든. 그래서 글 쓴 사람은 한수원에서 글을 썼는데 내용이 좀 재밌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자친구는 여행에서 우연히 자만추한 케이스인데 남자친구도 에너지 기업을 다니고 있는가 봐. 그래서 서로 잘 맞아서 만나게 되었고, 뭐가 잘 맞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근데 파트 공학 석사 과정 밟으면서 열정적으로 사는 남자가 너무 멋있어서 사귀게 되었대. 근데 어제 우연히 남친이 마이스터 고졸다리로 회사 입사 이후 재직자 전형으로 대학교 학사 졸업했다는 걸 듣게 되었어요. 여기서 문제가 시작이 된 거지. 그래서 뭐 서로 20대 후반의 입장에서 둘 다 에너지 공기업 다니면 뭐 짱짱맨이잖아. 그 장난 아니지. 둘 다 에너지 공기업이면 <coughs> 직장도 괜찮고 벌이도 부족하지 않고 와타시도 알고 있다. 그래서 솔직히 초반에 이것저것 많이 궁금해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를 막 뒤져봤는데 프로필에 꽤나 명문대 졸업으로 적혀 있었고 말하는 것도 되게 박학다식해서 아, 이 오빠가 고졸 입사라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를 못했는데 배신감을 느끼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아, 이거 솔직히 사귀기 전에 미리 고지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자기가 너무 속물이냐, 심정이 복잡하다라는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거 보면 <laughs> 맨 처음에는 남자 되게 박학다식해갖고 전혀 그렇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고졸로 마이스터 고졸로 에너지 공기업 들어와가지고 이 재직자 전형으로 대학교 학사를 졸업했다. 이게 이제 학력 세탁처럼 느껴진다. 이게 문제가 됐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난 이거 보고 조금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뭐 한편으로는 이 여자가 좀 이해는 돼. 그러니까 뭐 이래저래 뭐 이게 속물이고 뭘 떠나가지고 어차피 다 속물이야. 어차피 다 속물이야. 요새는 뭐 이제 남자 키도 봐, 능력도 봐, 가진 것도 봐, 부모님 노후 자산도 봐. 요새는 심지어 주식 크기까지 봅니다, 진짜. 이 육각형이야. 이게 육각형. <laughs> 육각형의 남자라고 하잖아. 거기에 학력 하나 더 들어간다 한들 무슨 상관이겠어, 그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과연 이게 적극적인 기망이냐라고 했을 때 난 좀 그렇진 않다고 보거든. 왜냐하면 이게 난 보는 순간에 어떤 생각이 떠올랐냐면 옛날에 그 농어촌 특별전형으로 대학교 들어온 애한테 농어촌을 적어놓게 해야 된다. <laughs> 이 얘기가 나온 적이 있어서 페이스북이었나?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조금 보이거든. 근데 나는 그때 그걸 보고 느꼈던 게, 야, 이제 20살 들어온 애들이 왜 저렇게 잔인하냐. <laughs> 나는 이 대한민국 PC민국에서 어떻게 저런 잔인한 발상을 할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비슷한 맥락이지, 그지? 그 학교를 들어 이렇게 보통 에너지 공기업 들어왔으면 뭐 명문대 공학 공대 들어와가지고 우리 형도 솔직히 한손 가려고 했는데 한손 안 돼가지고 지금 농협에 있거든. <laughs> 근데 그걸 해야 된 거 아니냐라고 말하는 이 사람의 입장도 어느 정도 이해는 되는데 문제는 이게 조금 잔인하다라는 느낌도 나는 이게 느끼고 있어가지고 사람들 반응이 어떤지는 봤는데 사람들의 느낌은 더 잔인했어, 내 생각보다. 그래서 사실 난 글쓴이가 이해가 돼. 학창시절 마이스터고 간 애들을 떠올려보면 성적을 떠나서 삶에 대한 태도가 좋아 보이진 않았어. 나와는 결이 많이 다르다 느꼈어. 무엇보다 본인과 비슷한 사람 만나고 싶을 거니까 이해해. 한국가스공사에서 이렇게 글 달았고, 다른 건 다 떠나서 앞으로 서운하거나 기분 나쁠 때마다 고졸 출신 이게 먼저 떠오를 듯. 그럴 것 같아. 사실 이쯤 되면 헤어지는 게 맞아. 헤어지세요. <laughs> 헤어지는 게 맞는데. 근데 이게 블라인드에서 엄청 싸움이 나긴 게, 야, 블라이 고졸 지잡대 출신 왜 이렇게 많냐, 발작 버튼 누르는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이러면서 이거 싸움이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SNS에 게시한 행동들은 적극적으로 거짓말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오해해주길 바라고 불리한 정보를 공개 안 한 건 맞다. 그래서 이거는 기망에 해당된다라는 공무원이 있었고, 서울교통공사에서도 이거 진짜 맞는 거다. 왜 그러냐, 저거 재직자 전용인데 SNS에 올리기에 <laughs> 문제의 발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한편으로는 다른 한수원 아저씨가 나도 고졸인데 천천히 글이랑 댓글들을 보는데 씁쓸하다. 나도 지금 재직자 전용으로 올해 졸업 예정이고 학력에 대한 컴플렉스 때문에 다니긴 한 건데 그냥 대학 다니지 말걸 이런 시선인 줄 알았다면 이라고 얘기하니까 또 형 다른 사람이 와서 학벌 컴플렉스를 만회하고자 재직자 전형으로 덮어쓰려 하는 형 같은 놈들 때문에 이 사단이 난 거야 <laughs> 이러고 지금 난리가 난 거야 그게. 편입생만 해도 자대생으로 보이려 안 봐준데 뭘 새삼스럽냐라는 얘기부터, 여기는 고졸이 준내 많아서 고졸 남친 커버치기 바쁘다라는 얘기. 그리고 나도 마이스터고 애들 만나봤는데 고졸은 쳐다도 안 보다. 그래서 약간 이게 댓글들을 보면 되게 어우씨, 이 댓글들이 왜 이러지 보면서도 <laughs> 왜 이렇게 발작을 틀까? 라는 느낌 들 정도로 너 고졸이니? 이런 식의 원색적인 비난들이 굉장히 많았거든. 그래서 왜 이렇게까지 발작이 났을까를 생각해보면, 근데 발작 트는 애들 입장에서는 또 그럴 만한 이유가 보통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재직자 전용, 그게 아니라 아까 말했던 농어촌 특별 전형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 <coughs> 그래서 옛날에도 명문대 들어왔는데 그 농어촌으로 왔으면 농어촌 표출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걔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역차별을 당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 그리고 반대적으로 농어촌으로 써서 들어온 애들이 약간 불합리한 그런 편법을 써서 들어온 사람으로 보이는 거야, 걔네들 입장에서는. 근데 한국에서는 워낙에 이제 대학교 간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불합리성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다수가 다구를 놓기 쉬운 그런 환경이 된 거지. 그래서 방금 전에 댓글 내가 한번 쭉 봤거든. 근데 그런 뭔가 이제 고졸달이다 이렇게 원색적인 비난을 놓는 사람들 중에서는 직업이 공기업이라든가 아니면 그게 많았어. 공무원이 많았어. 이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똑같이 불합리성을 느끼는 애들이거든. 그러니까 공기업에서는 그런 전형이 있으니까, 마이스터고 전형이 있으니까 그걸 이제 많이 당해가지고, 나는 똑같은 시간 공부해서 들어왔는데 대학교까지도 아웃풋을 막 오지게 인풋을 오지게 쳐넣어서 들어왔는데 얘는 고등학교 들어와서 내가 공부할 동안 돈을 또 이만큼 벌어가고 나보다 직급도 높고 이러니까 짜증이 나는 거지 이게. 그런 게 있고 공무원도 똑같잖아. 공무원 같은 경우도 야, 씨, 난 죽어라. 씨, 문돌이 이게 대학교 졸업하고 나왔는데 쟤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왔네. 요즘 고등학교 애들 그 사돈으로 때려가지고 공무원 시험 많이 치거든. <laughs> 그걸 느끼면 자기가 피해를 봤다고 느끼는 거야. 근데 사실 이거는 피해를 본 게 아니라 선택에 대한 문제거든. 본인도 꿈은 마이스터고 왔으면 되는 거란 말이야. 맞잖아. <laughs> 그러니까 선택에 대한 문제고 이런 게 정말로 불합리한 시스템이냐라고 봤을 때 이거는 사회적으로 필요한 시스템이거든. 농어촌 특별전형 같은 경우도 농어촌 애들은 결국에는 이게 균등한 그런 교육의 기회에서 굉장히 마이너스적인 요소를 받을 수밖에 없잖아. 핸디캡인데. 근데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맞춰주는 사회적인 시스템은 필요하단 말이야. 따지고 보면 세금도 똑같잖아. 세금도 돈을 많이 버는 사람한테 많이 가져가잖아. 적게 버는 사람한테는 안 걷어가고 비슷한 것들이거든. 그러니까 사회적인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라고 난 보고 있어. 따지고 보면 마이스터고도 마찬가지고 내가 항상 말하는 게 대한민국 교육제도 근본부터 뒤틀렸다고 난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면 어느 정도는 거기에 대해서 용인을 해줄 필요는 있다고 보거든. 근데 한편으로는 얘네들이 빡치는 것도 이해가 되고 반대쪽에서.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이제 애들이 좀 불쌍한 애들도 있지. 근데 궁극적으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래 뭐 이게 뭐 그 뒤에 또 댓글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학이란 건 뭐 배움의 상아탑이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뭐 배움의 상아탑을 위해 가지고 대학 간 사람이 얼마나 있냐. 그 취직자 하려고 한 거지, 그치? <laughs> 근데 이러나 저러나 학력이란 건 중요한 게 맞아. 중요한 게 맞는데, 근데 사람의 인성을 평가함에 있어서는 그렇게 절대적인 지표로 쓰이긴 애매한 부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오히려 인성을 평가하려고 하면 저런 학력을 보는 것보다는 그 사람이 평생 적었던 댓글을 보는 게 어떨까, <laughs> 그치? 흥신소 같은 데 가가지고 이 사람 평생 댓글 같은 거 있지. 그러면 그거 직방이거든. 그게 직방이거든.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게 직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쪼록 보면서도 뭐 같은 입장을 보면 각자의 입장을 보면 조금씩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잔인하다는 느낌도 많이 들어. 댓글들을 보게 되면. 그래서 요즘 보면 학폭들도 되게 악랄해져 가고 있잖아. 그래서 우리 때는 학폭이 그렇게 악랄하지 않거든. 원래 뭐 초중고 다 정글이잖아. 쳐맞고 때리고 뭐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처럼 악랄하지 않았거든. 근데 왜 애새끼들이 이렇게 악랄해졌을까라는 걸 보게 되면 그거는 바로 우리가 악랄해졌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laughs> 그런 생각을 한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차피 정답은 없는 이야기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마이스터고 출신으로 올라간 사람들은 이거를 평생 꼬리표처럼 들고 다니면서 눈치를 봐야 되는 것들이 있지만 그건 역시도 피할 수 없는 증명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도 이제 본인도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감안해서 가야 되는 건데 근데 뭐 이러나 저러나 내가 봤을 때는 이런 뭔가 지역 인재들 있잖아. 뭐 이게 뭐 마이스터고 이런 거는 필요하다고 봐. 솔직히 말해가지고 대학교 너무 많이 가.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애들은 못 믿겠지만 옛날 사람들 있잖아. 지금 은행원들 있지. 막 진짜 막 상경대 나서 다 가잖아. 그리고 옛날에는 상고에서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갔어요. 그게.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교육 시스템 자체가 더 큰 문제가 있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그래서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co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